고맙기는 하여도
안녕하십니까, 당근 당근티비입니다.
죽어도 고마니
지금 나오는 음악은 이 조그마한 거, 이 블루투스에서 나오는 겁니다.
또 내일이 두렵다.
아, 오늘 에, 소개할 물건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당근티비 박동선입니다. 당근! 이 블루투스가 티 삼십사라고 시중에서 한 만 팔천 원, 이만 원 정도 하는 그 앞에 예쁜 엘이디가 나오는 겁니다. 이거 요거 소진되는 동안 아, 충전식이고요. 뭐 밭에나 들이나 산에 가실 때, 캠핑 가실 때 하나 가져가셔서 충전기 다 있고요. 예. 충전기 케이블이요. 가지고 가셔서 그냥 뭐 하시면 됩니다. 볼륨도 뭐 빵빵하고 뒤에 보면 이제 그 단자들이 다 있어 가지고 여기다 뭐 칩을 끼워서 어? 유에스비 칩 끼고 어? 다 해서 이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것은 오늘 예, 구독자님에게 특별 가격으로 예, 제가 예, 뭐 노마진에 노마진도 아니고 손에 그냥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세상이 왜 이래, 전쟁도 그만해야 돼. 요거 칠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칠천 원. 소진되는 동안입니다. 어, 소진되고 나면 또 뭐 다른 제품이 들어올지는 모르지만 요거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 소리가 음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노래방에 비하면 뭐 아무래도 뭐 이 노래방에 비할 수는 없죠. 예, 노래방에는 비할 수 없는데 예, 잘 안 보이나 또 이것도 잘 찍으라고 그러네. 예, 노래방. 예. 요것도 요즘에 지금 뭐 정신없네요. 그냥 뭐 함안에도 지금 나가고 뭐 여기저기 그냥 뭐 이 얘기도 하지 말아라 이제 더 이상. 예, 어디 나가네 어디 나가네. 이십만 원. 항상 할 때 이십, 이십만 원입니다. 아, 노래가 아, 삼천구백칠 곡, 그리고 자막이 있고 노래 책이 있고 그렇습니다. 예. 요것은 칠천 원, 노래방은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뭐 엄청나게 이것도 뭐, 야, 이건 뭐, 좀 뭐 아시는 분은 아시죠? 캠핑 가실 때 꼭 필요한 이거 일팔육오공 리튬이온, 네, 배터리. 예. 어, 전격전압이 삼 점 칠, 그리고 만충이 사 점 이. 요거요. 뭐 랜턴이고 뭐고 다 이게 들어가죠. 예. 요것도 소진되는 동안 시중에서 이게 뭐 비싸게 파는 데는 뭐 육천팔백 원, 오천오백 원 이렇게 하는데 한 개 천 원씩. 그 대신 네 개까지만 어, 파는 이유는 충전기가 네 개를 예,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 충전기도 제가 오천 원에 팔고 있죠. 예. 그래서 합쳐서 충전기까지 합치면 구천 원 네, 드리겠습니다.
뭐 연일 뭐 항상 얘기를 해요. 뭐, 아, 물건을 왜 이렇게 싸게 파느냐. 예. 뭐 구독자님한테는 뭐 싸게 드려야죠. 뭘, 뭘 못 드리겠습니까? 다 드려야죠. 그리고 이거, 이것도 또 인물이네. 인물. 백 그램짜리 깃털 신발. 와, 뭐 어마어마하게 이것도 지금 뭐 택배에다 어마어마하게 넣습니다 지금. 오늘 또 익산, 그 다음에 인천 검암, 그 다음에 저쪽에 그 서울의 사당동, 예, 방배동 뭐 어, 엄청 나가 이것도. 깃털 신발. 아, 영어를 정확하게 읽어달라는데 스프리스, 스프리스. 그러니까 라면 스프 할 때 그런 건가 봐요. 예. 뭐 스프레이트 뭐 이렇게 하지 마라. 스프리스. 예. 요것도 예, 만 원. 시중에 한 삼분의 일 가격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예, 이거 소팔루테인, 소팔루테인. 요 소팔루테인이 지금 예, 뭐 이것도 장안에 지금 화제입니다. 예, 이것도 소팔루테인 육십 정 두 달분이고, 소팔은 전립선, 예, 그리고 루테인은 눈, 혈액순환, 이렇게 뭐 어디가 결린다 뭐 이럴 때 드시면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소팔루테인 요거 육십 정 하나에 백오십 원이면 시중에서 이게 지금 뭐 일례로 뭐 사만 칠천 원인가 팔고 있어요. 어, 소진되는 동안 이것도 어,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구천 원. 일례로 이건 뭐 다들 드셔도 괜찮아요. 이거 그냥 넣었다 그냥 뭐 아침 저녁 하나씩 드셔도 되고, 아침에 드셔도 되고 자기 전에 드시면 이제 뭐 소변이 이렇게 뭐 자주 나오는 분이 또 뭐 이걸 조절을 해준다는데 그거 뭐 다 학계에 보고가 있나 봐요. 예. 그리고 뭐 몸이 좋아지니 혈액이 좋아하니까 뭐 뭐가 콸콸콸 뭐야 콸콸콸하다 이게 떨어지네 이게. 아, 죄송합니다. 소팔루테인 예. 구천 원. 예. 그리고 중간에 또 한번 이거 그 남성분들이 좋아하죠. 예. 임팩에 예, 들어가는 비트라고. 이 안에가 지금 열 개가 있고요. 예. 그 강도가 좀 강합니다. 열 처리를 잘 해가지고. 예. 요것도 열 개. 한 개 사면 천 원, 열 개 사면 칠천 원. 한 개가 철물점에서 어, 한 오륙천 원 합니다. 한 개가. 예. 그러니까 임팩에 낄 수 있고 드릴 척에다가도 물릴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에 그걸 한번 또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연해 드려야 되나? 아, 예, 잠깐, 예. 뭐 편할 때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강력 쪽가위. 예. 뭐 전지하셔도 되고, 뭐 전선, 아크릴, 집에서 뭐 생선 뼈 다듬고, 이게 두꺼워요. 두꺼워가지고 뒤틀림이 없어요. 요거, 요것도 아주 많이 나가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뭐 캠핑 갈 때 이거 하나 딱 넣어가지고 가면요, 뭐 아무거나 다 자르니까 뭐 고기도 자르고 생선도 다듬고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 요거 한 개 사면 삼천 원인데 다섯 개에 만 원.
그냥 한 개 가격으로 이거 다 가져가시면 돼요. 그냥 예. 한 개 가격으로 예. 다섯 개 만 원. 그리고 이거 이게 뭐 지금 게르마늄 시계인데요. 이거 품질 보증서하고 다 있고요. 이게 게르마늄 시계예요. 예. 게르마늄이 박혀 있습니다. 원석이. 게르마늄 원석이 하나가 뭐 칠, 팔천 원 한다니까 네 알 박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시계는 뭐 정확하게 맞고요. 하나, 둘, 셋. 정확하게 또 해야 이걸 또 하나, 둘, 셋. 아, 죄송합니다. 세 알입니다. 아유, 참. 세 알이 박혀 있고요. 뭐 시계는 약간 롤렉스풍으로 좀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아주 뭐 고급집니다. 퀄리티도 좀 있고 딱 차고 다니면 어디 가면 아, 이 사람 있네. 뭐 야, 돈 오백만 원 빌려줘. 그러면 시계야. 그러면 바로 빌려줍니다. 요것도 소진되는 동안 삼만 원 받겠습니다. 삼만 원. 그리고 이 종류를 여러 가지 살 때 저한테 미리 말씀드리면 제가 가격은 그 세트로 살 때나 뭐 이런 거 다 조정을 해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게르마늄 팔찌 황금색. 몇 개가 안 벗겨지니까 평생은 아니고요. 예. 안 벗겨지니까 요것도 몸 건강 딱 차고, 제가 아시는 분이 그 월드 에어컨 그 회장님이 한 분 계시는데요. 그분이 에어컨 하시면서 막 손목이 쉬고 막 이러니까 요걸 하나 차더니 병원을 안 가요. 병원을. 병원 원장이 전화가 왔답니다. 당신 말이야, 어, 치료받으러 왜 안 와? 그랬더니 내가 아는 당근 사장이 뭐 하나 줘가지고 그냥 뭐 그냥 전혀 그냥 뭐, 어, 뭐 아주 그냥 몸이 그냥 완쾌됐다고 그래요. 완쾌까지는 뭐 그러고 뭐 저리는 게 없어졌다고 합니다. 예. 요것도 어, 소진되는 동안 예, 요것도 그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그 대신 같이 여러 개 사고 그러면 저에게 좀, 예, 말씀을 좀 해주세요. 예. 그러면 제가 거기에 대한 것도, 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요것은 아까 그거보다는 좀 이렇게 넓은 거고요. 예. 이거는 넓은 거고요. 예. 요건 이렇게 좀 약간 넓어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요것도 품질 보증서 시중에 뭐 십육만 얼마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차고 플러그가 아주 간편하게 됐어요. 버튼식으로 돼가지고 탁 누르고, 예. 제가 뭐 자꾸 중고되니까 어, 그것도 안 하는데요. 요것도 소진되는 동안 예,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 여름에 뭐 이 무슨 뭐 미숫가루도 타고, 예? 저 자동입니다. 자동. 예. 자동 믹서 어, 텀블러라고 하는 건데 요거 요거요. 예. 속에 이렇게 그 날개가 있습니다. 뭐 우유에다가 뭘 타서 드셔도 되고 꿀물을 타셔도 되고 믹싱이 잘 되니까 요것도 예, 소진되는 동안 예, 사천 원 드리겠습니다. 시중에 이게 만 육천팔백 원인가 그러는 거예요. 뭐 드시기도 편하고 텀블러. 예. 요거 예, 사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어른들 위해서 나온 물건인데요.
요게 그 엘이디 불도 나오고 대용량 그 돋보기입니다. 돋보기. 요거요. 예. 돋보기요. 예. 예. 탁상에다 놓고 하셔도 되고, 예. 요거에. 요것도, 예, 소진되는 동안 대형, 예, 돋보기. 어른들 뭐 선물 하나 해주세요. 눈 안 보여가지고 뭐 책도 보기 어렵고 그러면 이건 자연스럽게 그냥 올려놓고, 예, 이렇게 보시면 사용 설명서 다 있고요. 예. 요것도, 예, 소진되는 동안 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만 원. 이거 하나 놓고 뭐 눈 침침하고 그러면요, 예, 이거 하나 놓으면 아주 유용하게 했습니다. 예. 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갑자기 이렇게 액세서리에 이렇게 좀 약간 좀 치중하는 이유가 고객들이 좋아하시니까, 예, 요것도, 예, 주얼리 팔찌 겸, 예, 시계. 뭐 어떤 분 이거 뭐 너무 좋아가지고 애낀다고 안 차고 다니시는데요. 그냥 차고 다니세요. 설거지도 하고 이걸로 뭐. 어, 그럼 몸도 좋아지고 또 있어 보이고. 예. 요것도, 예, 이거 정확하게 얘기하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뭐 모차르트가 아니고 모랄레또랍니다. 모랄레또. 예. 이것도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안에 설명을 뭐 많이 했지만 이 안에 무슨 뭐, 뭐 액세서리가 좀 있어요. 세 개인가 몇 개 있어요. 또 바꿀 수도 있고 이걸 다 빼고도 찰 수가 있습니다. 설명서가 다 있습니다. 어떻게 빼는 방법이. 빼서 빼 필요 없는 거 빼고 더 넣으려면 더 넣고 하는 겁니다. 이게. 예. 파우치백도 같이. 그리고 이것도, 예, 삼만 원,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일례로 이건 뭐 얘기하지 말라는데 지에스 홈쇼핑에서, 예, 지에스 홈쇼핑에서 십구만 구천 원이 좀 이렇게 팔고 있는 걸 뭐 소비자들이 먼저 얘기하더라고요. 예. 요것도 소진되는 동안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많이 나갑니다. 이거. 예. 또 열어야 되나 이거. 맨날 이거 열면 중고돼가지고 이거 내가 선물, 사람들 선물이나 주고 이거 답이 안 나오는데 자꾸 열면은 고객들한테 보내기도 좀 애매모호하고. 뭐 어때요? 고객님이 또 원하시면 보여드려야죠. 이 안에 패드가 잔뜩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동전 건전지를 넣어 있는 상태니까요. 예. 비닐만 살짝 빼면, 예. 붙여놓으시면 이렇게 하면서 하면서 이렇게 치료, 아니, 치료, 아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뭐 결린다, 혈액순환이 안 된다 이럴 때, 예, 요걸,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뭐 이엠에스, 예, 저주파, 아, 치료기라는 건데요. 예, 요거, 요것도 저번에 얼마 팔았나? 이거 오천 원인가?
이건 뭐 서비스 차원에서 사천 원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인터넷에서 이게 만 육천팔백 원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엠에스 저주파. 그리고 이거, <laughs> 아, 이거 뭐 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지금. 예. 김옥원, 예, 원장님이 직접 만든, 예, 그 황실 차가버섯 환 명품, 예, 삼십 정이 들어있고, 또 이거 또 이거 또 개봉을 하네. 이거 또 이게, 이게 또 중고됐습니다. 또 먹어야죠 뭐. 또 이웃을 선물을 하든지. 참 괴롭네. 직접 친필 사인. 그리고 환이 이렇게, 예, 삼십 정 한 달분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이제 뭐 어떤 분 뭐 어저께도 오셔가지고 비를 맞고 오셔서 열 개 안 되냐, 한 개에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만 원씩 팔고 있는데 열 개가 안 되냐, 열 개 좀 줄 수 있느냐. 그래서 내가 원가 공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알았다 그러면 원가는 내가 주고 가마, 구독자잖아. 그래서 결국은 뭐 그분이 이제 좀 더 지불을 하고 가셨는데, 한두 개 정도는 제가 이제 그렇게 드릴 수 있어요, 만 원에. 근데 수량이 많으면 여러분들까지 같이 공유하려고 지금 뭐 물건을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약간의 제가 그 소정의 그 금액을 아, 말씀을 드립니다. 김옥원 차가버섯 황실 침향환 만 원 드립니다. 아, 선물하실 때 이게 그 예쁜 백이 있습니다. 하얀색 그 화이트 백이 있어가지고 딱 김옥원 선생님 사진 있는 걸 넣어서 어, 갑니다 이게. 그리고 이거 무전기. 엊그저께도 그 전주에 계신 분이 뭐 저하고 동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분이 이걸 이제 주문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는 뭐 제 가격을 받았습니다. 구독 전이어가지고. 그랬더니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저렴하게 파는 데가 없다. 그래서 내가 이제 통화도 하고, 이 일례로 이게 무전기가 두 대입니다. 두 대. 한 세트가. 요걸 제가 좀 비싼 금액에도 팔기도 하고 또 이게 원가가 또 좀 있는 건데 말을 또 잘못해가지고 삼만 삼천 원 얘기했다가 결국은 그거는 이제 굳어지는 것 같습니다. 소진되는 동안 삼만 삼천 원, 예, 무전기가 두 대, 삼만 삼천 원, 예, 무전기. 그리고 지금 뭐 요즘에 아주 화이트 칼라 악어 뭐 가죽형 신발, 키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높아집니다. 이게 예, 키가요. 예, 이렇게 아, 잘 보여요. 엄청 이거 뭐 고객들이 편하고 가볍고 텐션 좋고, 예, 요거 예.
사만 구천구백 원짜리를 이만 구천 원에 반 가격에 가까운 가격으로 드립니다. 예, 뭐 치수는 다 있으니까요. 예, 꼭 이거 저한테 몇 치수라고 말씀하시면 이만 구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요거 요게 아텍스 테이핑이 뭐 근육 크기에 따라 적당히 잘라붙이고 뭐 이게 뭐 있나봐요. 이게 좋은가 봐요. 뭐 많이 지금 사시더라고요. 뭐 한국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예, Made in Korea라고 저기 써 있더라고요. 예. 이 안에가 이렇게 뭐 이 테이핑이 이렇게, 예, 뭐 저, 저만 보면 안 되고, 예. 이동국, 예, 축구 선수 전설의 인물이 살아있는 전설이 광고하는 거, 이거 오천 원, 오천 원에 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 오늘 뭐 지금 물건이 좀 엄청나게 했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거, 이거. 패션 시계라고 그러죠. 예. 패션 시계. 예. 이게 뭐 메이커가 뭐 있는 거가 봐요. 예, 뭐 티유비유 엘에이알 뭐 엘에이에서 뭐 알아서 파나 뭐 짱 뭐 이게, 예. 아주 럭셔리합니다. 예. 여름에는 시원하고, 예. 요것도, 예, 소진되는 동안, 예, 그냥 일례로 그냥, 어, 패션 시계, 럭셔리 시계라고 하죠. 예. 요걸, 예, 소진되는 동안, 예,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서 뭐 육만 몇천 원씩 뭐 하고 그러는 모양인데요. 예. 일단 소진되는 동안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어, 그, 아, 이 임팩 있으면 아까 그거에다가, 에, 했으면 되는데, 요거 충전기 하나 미사용입니다. 박스가 지금 약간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박스를 뺀 상태인데, 에, 박스를 내가 하나, 에, 구해서라도, 예, 임팩이요. 예. 이건 그 안에 그 피스 넣는 그, 저, 드라이버 넣는 구멍이 있는 겁니다. 예, 빼서 이렇게 넣는 거. 예. 요것도 이 단 조절 다 있고요. 이 앞에 조절하는 게, 아, 뭐 손목에 힘이 안 간다고 그래요. 이게, 이게 임팩 중에서는 좋은 건가 봐요. 새거라 이게 또 안 빠지네. 예. 배터리 두 개 구성해서 충전기 포함해서, 예, 구독자님한테 소진하는 동안 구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배터리 하나가 일례로 이게 지금 칠만 오천 원씩 합니다. 마키다 배터리하고 동일한 건가, 그 마키다하고 호환이 된다고 그래요. 예. 이걸 얼마라고 얘기했어 내가 지금? 원가가 이게 십일만 오천 원인가. 자, 소진되는 동안요, 미사용, 예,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말이 또 잘못했네요. 앞에가 엘이디가 나와가지고요, 굉장히 그 뭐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이것을 뭐 한번 얘기해서 어쩔 수 없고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구만 원. 충전기 포함하고 배터리 두 개, 배터리 한 개 가격으로 요걸 예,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그저 세종시에서 그 녹즙기, 엔젤 녹즙기 그 주문하신 주부님께서 부모님이 편찮으셔가지고 녹즙기를 하나 구해달라. 그래서 시중에서 한 이십, 이백팔십몇만 원 정도 하나 봐요. 그래서 예, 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대신 새 건데 박스도 뭐 구비도 없고 뭐 이렇게 사용 설명서도 없고, 근데 한두 번은 사용한 걸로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사진 찍고 영상 찍어서 택배비 포함해서 팔십오만 원에 보내드렸습니다. 그분이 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부모님 빨리 케이오 하시라. 그래서 그거 포장해서 뽁뽁이 싸고 스티로폴 넣고 아주 단단하게 해서 눈구덩이에 굴러도 괜찮게 다 포장을 해서 세종시에 사는 그 뭐 따님이 부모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 보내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선물을 좀 넣습니다. 텀블러, 뭐 냉장고에다 붙이라고 그 겨울왕국 스티커, 행주, 그 럭셔리한 행주 그거 한 삼십 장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거 넣어드리고, 그리고 또 씨디 하나 또 넣어드리고, 뭐 예, 부모님이 또 아프신데 그 그런 효녀가 어디 있습니까? 뭐 시부모인지 친정 부모님인지는 아직 물어보질 않았습니다. 제가 항상 기도하고 빠른 쾌유를 빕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뭐 지금 규모가 이제 이렇게 커지다 보니까 구독자님도 칠백 분에 가깝게 이제 계시고 하니까 빨리 사옥을 이전도 하고, 사옥 너무 너무 멀리 나가는데 사옥까지는 아니고 멋있는 그런 그 배경도 있고 그런 데서 좀 계속 이것도 구독자님하고 계속 그 소통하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시면 항상 야, 그다 포장할 때 텀블러 하나 넣어줘. 이 그 저 문자에 넣지 않으면 자꾸 까먹어요, 제가. 그러니까 꼭 좀, 예, 말씀 좀 해주세요. 뭐 텀블러, 그리고 뭐 각종 뭐 이런 뭐 이런 거 같은 거, 뭐 신발도 이제 많이 안 남고요. 이백십짜리 네, 오늘 안 보여주는데요. 전 음, 영상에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항상 구독자님한테 <clears throat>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얼음물도 이제 타서 먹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동안은 그냥 뭐 이거 긴장하고 이런 긴장이 좀 덜 됩니다. 이 앞전 영상에 잘못해가지고 두 번 또 올려가지고 구독자님이 전화 와가지고, 아니 하나만 올리지 왜 두 개를 같이 올리, 보니까 똑같은 영상을 제가 또 한 번 올린 겁니다.
그걸 또 지울지를 몰라가지고 뭐 지우거나 뭘 해야 되는데 고생 고생 많이 해가지고 또 하나를 지금 정리를 해놨더니 하나가 또 약간 버퍼링이 생기는 것 같고 아직도 그런 기술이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끝까지 밀고 나갑니다. 왜? 남자잖아요. 머스마 사나이 말이야. 딱 밀고 나갑니다. 예. 저의 물건, 예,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더 좋은 상품 구독자님께 꾸준하게, 예, 밀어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당근티비 박동선이었습니다. 당근 구독자님 사랑합니다. 쌍아트 사랑합니다. 아, 이것도 이런 것도 하지 마라 그러니까, 예. 당분간은 제가 이제 춤도 안 추고 노래도 안 하고, 예. 열심히 구독자님하고 소통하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근티비 박동선이었습니다. 아, 여유가 생겨가지고 이제 뭐 물도 먹고, 야, 좋아졌네, 좋아졌어.